성능 좋은 노무현식 목숨을 걸고 싸움을 하라. 갑니다. 괘씸하거든요. 형님, 형님, 형님 백만 믿겠다. 무력 공격 불가사의한 일입니다. 한반도엔 다시 전쟁이 일어납니다. 미사일을 쐈어요. 틀 것도 안 다치고, 어, 네가 한 대 때리면 나도 한 대 때리고, 그 두 배로 제가 돌려드려야 할 차례, 차례인 것 같습니다. 흔들어라, 이제 흔들어라. 아주 빠르게 한 대 때리려고 하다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, 세 번, 네 번. 야, 기분 좋다. 예. 진짜 알갱이는 이부에 있습니다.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노무현식 섭외! 죽을 똥 살똥 흔들어라. 딱! 아이고, 죽었다. 아이고. 두고 보십시오. 딱! 확 긁어버린다. 라는 협박을 참 많이 당해보고 확 조져버리겠다. 혹시 전략이 뭐냐? 그것은 좋은 수가 있기는 있는데 정신을 잃어버려가지고 애비가 누구야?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. 이제 당신 차례요, 미스터 브라운. 중력 차이가 너무 빠르게 나니까 그만. 아, 네가 한 대 때리면 나도 한 대 때리고. 문재인 너 다쳐. 십 년 버티면 확 뒤집어 버릴까 봐. 혁신, 개방, 균형, 그리고 평화. 죽었습니다. 너 몇 살이야? 주는 것만 받아먹고 그렇게 별들 달고 그드럭거리고 말았다는 얘기입니까? 괘씸하거든요. 팔을 하나 부러뜨렸는데 괜찮겠습니까? 헛소리 나면 안 되고, 아이, 아, 내가 요새 함부로 가는구나. 이렇게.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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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잘못했다고 어찌하면 되겠느냐고 온지 또박또박 말대꾸를 한단 말입니다. 대한민국 군대들 지금까지 뭐 했노 이게? 나도 군대 갔다 왔고 예비군 훈련까지 다 받았는데 흔들어라 이게 흔들어라. 감사합니다.